이사가 고영동으로 이사가서 지금 교회하고 기도원 하시는 거죠? 네. 거기도 부흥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리고 우리 안 목사님은 이 승리교회 기도원 이 자리에서 얼마나 되셨죠?
두 달밖에 안 됐어요.
몇 개월 안 됐어.
네?
한 서너 달?
서너 달밖에 안 됐다고.
서너 달?
네.
얼마 안 되셨네? 아, 얼마 안 되셨구나.
숨이 다 나오냐.
딴 데서 이사 왔어요.
응.
아, 어디서 하시다가?
상도에서.
어디?
저 상도요.
상도요. 상도역에서는 오래 하셨잖아요.
수제방,
오래 안 했어.
거기도 얼마 안
대지역, 상도역.
거기도 얼마 안 하셨어?
네.
왜 얼마 안 하셨을까?
아니, 저
이렇게 부흥회를 하면은 떠든다 그래서
아, 네. 주여,
아, 경찰이 와서.
중간 주위에서.
주여.
어. 그래서 여기까지 온 거야.
여러분, 근데 여기는 떠들어도 난리칠 사람은 없을 것 같아.
예. <laughs>
기차가 난리지 사람들은 안 난리칠 것 같아. 왜냐면 저쪽은 길 건너잖아.
예.
떠들어도 안 들려, 저쪽은. 이쪽은 기적 소리만 들리지 사람 소리는 안 들리니까 여기 아주 기가 막힌 자리예요.
언제요?
여기서 아주 천국 갈 때까지 하세요.
아멘.
할렐루야! 뭐 저도 미력하지만 부족하지만 제가 도울 수 있는 건 도울 테니까.
네.
예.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거 들고 다니면서 돈 요구하는 사람 다 사기꾼이에요. 저는 이제 방송국을 직접 운영하니까 그런 소리 할 일도 없고. 예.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요나의 기도가 아니라 나요의 기도를 해야 돼요. 아멘. 그러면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는 그 소원의 기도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자, 이 찬양하시고 뜨겁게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가까이 가는 방법밖에 없어요. 우리가 왜 회개를 해야 됩니까? 주님께 가까이 가야 되기 때문입니다. 아멘. 주께 가오니 나 새롭게 하시고 저의 은혜를 부어주소서. 내 안에 발견한, 내 안에 발견한 나의 연약함 모두 벗어지리라. 아, 주 사랑으로, 주 사랑 나를 붙드시고, 주 사랑 나를 붙드시고, 주 곁에, 주 곁에 날 이끄소서. 독수리 날개쳐 독수리 날개쳐 올라가는 나 주님과 함께 일어나 걸으리 주의 사랑 안에. 나의 눈 열어 주를 보게 하시고 나의 눈 열어 주를 보게 하시고 주의 사랑을 알게 하소서. 매일 나의 삶의 주뜻 이루어지도록 매일 나의 삶에 주뜻 이루어지도록 새롭게 하소서. 주의 사랑으로 주 사랑 나를 붙드시고 주 사랑 나를 붙드시고 주 곁에 주 곁에 날 이끄소서. 독수리 날개쳐 독수리 날개쳐 올라가는 나 주님과 함께 일어나 걸으리 주의 사랑 안에. 주께 가오니 한 번 더 합니다. 주께 가오니 날 새롭게 하시고 주의 은혜를 부어주소서. 내 안에 발견한 나의 연약함, 내 안에 발견한 나의 연약함 모두 없어지리라. 주의 사랑으로 주 사랑 나를 붙드시고 주 사랑 나를 붙드시고 주 곁에 주 다같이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일어나 찬양합니다. 독수리 날개쳐 날아오르듯 독수리 날개쳐 올라가는 나 주님과 함께 일어나 걸으리 주의 사랑 안에. 나의 눈 열어 주를 보게 하시고, 나의 눈 열어 주를 보게 하시고 주의 사랑을 알게 하소서. 매일 나의 삶의 주뜻 이루어지도록, 매일 나의 삶의 주뜻 이루어지도록 새롭게 하소서. 주의 사랑으로 주 사랑 나를 붙드시고, 주 사랑 나를 붙드시고 주 곁에 날 이끄소서. 독수리 날개쳐 날아오르는 독수리 날개쳐 올라가는 나 주님과 함께 일어나 걸으리 주의 사랑 안에. 우리 다같이 주의 삼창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불 꺼주시고 주여 주여 주여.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시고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아버지와 무릎을 꿇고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주의 아버지, 우리의 기도가 변하여 응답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가 변하여 치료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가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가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가 변하여 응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화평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평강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가 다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니느웨 성의 회개인의 기도를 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요나의 기도가 나의 기도가 되게 하시고, 요나의 기도가 변하여 나의 기도가 되므로 이 나라가 다시 한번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여당과 야당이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하나 되게 하시고, 황교안 국무총리가 새벽 기도를 하며 눈물로 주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새벽 제단을 쌓는 환경 국무총리에게 솔로몬의 지혜와 다니엘의 명철과 요셉의 사랑의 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이 나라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 예수와 칸나라와 야카라 코라네레스 예수와 카파카로네레스 예수와 케와 칸나라와 야카라 코라네레스 오 마이큐라와 캐소데 티라미스라파 오 예수와 버스에와 캐소데 티라미스라파 헤마시로 두베오스에와 캐소데 티라미스라파 여호와 라파 여호와 라 라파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 예수와 칸나라와 야카라 코라네레스 예수와 카파카로네레스 예수와 케와 칸나라와 야카라 코라네레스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은혜의 불로 아버지 우리의 머리에는 말씀의 구원의 투구를 쓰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 아버지 가슴에는 말씀의 용패를 붙이게 하여 주옵소서. 허리에는 말씀의 진리의 허리띠를 띠게 하시고 오른손에는 말씀의 검 성령을 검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왼손에는 말씀의 방패를 믿음의 방패를 갖게 하시고 오른발과 왼발에는 평안의 복음의 신발을 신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악한 자의 화전을 소멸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이 나라가 이 감사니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망하는 것이 아니라 의인이 열 명에서 오십 명으로, 오십 명에서 백 명으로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먼저는 승리교회 기도원에서 안드레 목사님과 최 목사님과 저 목사와 이 목사와 또한 전도사님과 또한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으로 무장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혼과 영과 골수와 관절을 쪼개게 하시고 심령이 녹아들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마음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인성과 지성과 감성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체로 본체로 그러나 종의 형체를 가져 주님 앞에 기도하고 겟세마네의 기도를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겟세마네의 기도를 하게 하시고 감람산에서 눈물로 기도하신 그 주님의 기도를 갖기를 원합니다. 요나의 기도를 하기를 원합니다. 나의 기도가 눈물의 기도가 되게 하시고 애통의 기도가 되게 하시고 자복의 통회에 눈물에 울며 씨를 뿌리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심은 대로 거둔다고 했사오니 주여 아버지 함께하여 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이 나라가 어디로 갈지를 모릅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헤매고 있습니다.
표류하는 배와 같습니다. 니느웨 성에 회개 기도를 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아버지의 소녀 뱃속에서 요나가 삼 일 삼 야를 금식하며 기도한 것처럼.